자, 집합 A는 일, 이, 삼, 사, A, 집합 B는 일, 삼, 오. 자, 집합 X는 A의 원소와 B의 원소의 합을 원소로 가지는 집합이 되고, 그런데 이 집합 X의 원소의 개수가 열 개가 되도록 하는 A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에 A의 원소들을 다 나열해 놓고, 그 다음에 여기는 B의 원소들입니다. 우선 합을 구해야 돼서 합부터 구해보면 여기는 이, 이렇게 하면 삼, 사, 오, A와 일을 더하면 A 더하기 일이 되고, 그 다음 이렇게 더하면 사, 오, 육, 칠, 그 다음에 A 더하기 삼, 이렇게 더하면 육, 칠, 팔, 구, A 더하기 오가 됩니다. 그러면 집합 X의 원소는 어, 똑같은 수들은 한 번만 적어주면 되고, 그래서 원소가 될 수 있는 것들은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 가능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세 개의 원소가 들어갈 겁니다. 자, 여기에 있는 원소들을 다 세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입니다. 지금 이미 여덟 개는 확정이 된 상태인데, 여기에 이 세 개가 그대로 들어가게 되면 다른 이에서 구까지 수와 다른 수라면 원소의 개수는 열한 개가 돼버립니다. 그러면 여기 세 개 중에서 이에서 구까지 원소와 중복되는 게 하나가 있어야 됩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우선은 이 수가 어, 큰 수라고 생각을 해보면 A 값이 커서 뭐 이쪽에서 만약에 하나가 공통으로 들어가게 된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를 A 더하기 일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려면 A는 팔이 돼야 됩니다. A가 팔일 때. 그러면 여기에서 A가 팔이 되면 구는 하나 원소, 얘랑 얘랑 겹쳐지니까 얘는 원소 개수에 들어가지가 않고, 여기 팔이 들어가면 여기는 뭐 십일이 되고, 여기는 팔 들어가면 십삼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에서 구까지, 그 다음에 십일, 십삼 해서 열 개의 원소가 맞춰질 겁니다. 그래서 A 더하기 일이 여기에 구와 같다. 그러면 A의 값은 팔이 될 겁니다. 그런데 A 더하기 일이 팔이 돼도 상관없습니다. 자, A 더하기 일이 팔이 됐으면 A는 칠이 됐습니다. 그러면 얘가 팔이 되고 A가 칠이 되면 얘가 십이 돼서 구와 겹치지가 않고 바로 십, 그 다음에 십이가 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 이, 삼, 사, 오, 구까지 하고 십, 십이가 되기 때문에 A 더하기 일이 팔이 되는 것도 괜찮다. 그래서 A는 칠.
그런데 이렇게 되는 것 말고 A가 작은 수, 뭐 음수여서 이쪽에서 공통인 겹쳐지는 게 하나가 만들어질 수도 있다. 예를 들어서 가장 큰 쪽을 보면 얘가 A 더하기 오가 되면 여기에 A 더하기 삼이 있고 여기 A 더하기 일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하나, 둘, 여덟 개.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다. 자, A가 마이너스 삼이 되면 여기는 영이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가 될 겁니다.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삼이어도 괜찮고, 마찬가지로 A 플러스 오가 삼과 일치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이가 된다. 그러면 여기가 삼이 되고 여기는 일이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 될 겁니다. 그래서 겹치는 게 삼 하나만 나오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간격이 이입니다. 그래서 삼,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서 총 열 개의 원소가 나오게 된다. 그러면 이때는 A는 마이너스 이. 그럼 가능한 A의 값들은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이와 그 다음 칠, 그 다음 팔, 십오에서 오를 빼면 어, 답은 십. 그래서 답은 사 번.